오늘도 날씨가 꼬리꼬리합니다. 오늘은 집이 좀 양호한 편인데 저 빨래 빨리 빨래 어떻게 개야 되나. 일을 하면요, 이렇게 빨래 갤 시간이 없어요. 저녁에 와서 설거지하고 애들 밥 챙겨주고 이러다 보잖아요. 빨래는 계속 돌아가. 빨래는 계속 돌아가는데 <laughs> 갤 시간이 없어. 오늘 다 개서 올려, 올려다 보내야겠습니다. 이 층으로. 이 기름 저번에 육, 탕수육 해 먹었던 기름인데 한 번 더 쓰고 싶은데 통이 없어가지고 이러고 있거든요. 이거 걸러가지고 한 번 더 쓰고 싶은데 기름을 여기에다가 넣어놓고 써야겠어요. 여기에 걸러가지고. 뭐 같은데? 어제 먹고 남은 샐러드. 이거 금요일에 점심으로 싸왔던 건데 제가 아파가지고 조퇴했잖아요. 점심도 못 먹고 조퇴했거든요. 이거 먹고 없애려고요. 샌드위치입니다. 빨래가 다 돼가지고 건조기 돌려야겠어.
씻고 나와가지고 당이 떨어진 것 같아서 먹으려고요. <laughs> 제가 먹기 전에 곰돌이도 한 입 주겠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요. 미국에 있으신 분들 사드셔 보셨겠죠, 다? 정말 맛있어요. 이거 우리 한국에 있지 않나? 그 비슷한 거? Honey, 그지?
Honey랑
Cookie and cream, 아몬드 이런 거랑 비슷한데 이거는 요거트 strawberry예요. 음, 진짜 맛있어요. 추천! 버터로 돼지고기 좀 구울까 하고 있어요. 여기에 파프리카 파우더랑 onion powder 좀 넣겠습니다. 쓸 수가 없지. 헉! 아이씨! 아, 나 진짜 망했네, 망했어. 때깔은 맛있어 보이는데, 아, 양파가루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오, 맛있어요. 음, 이렇게 많이 넣어야 되는 건가 보다.
음.
이게 뭐야? 음, 어, 뭐야, 맛있겠다.
먹어봐. 아이!
가지고 엄마인 줄 알고 바로 달려가서 문 열었는데
이전 하나 이거 봐.
우와, 이거 스누피야, 스누피.
빨리 치워.
안에 봐보자, 안에.
아, 아니 똑같아.
아.
나는 이거 뉴욕 치즈, 크림치즈. 크림치즈.
아니 저거.
너는 이거? 아, 초코 들었네, 여기는. 음. 강한, 좋아하는 초코를. 아, 이렇게 온 또 저녁에 살이, 살이 찌고.
겁나 살찌는 맛이야.
헉, 뉴욕 크림치즈였지, 이거.
음.
드디어 금요일 퇴근했습니다. 다섯 시 반에 집에 와서 식기세척기 돌리고 있어요. 요거 하나를 넣고 돌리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저는 김치전을 한번 해보려고요. 애들은 이 층에서 공부하고 있고요. 냉장고가 텅 비었어요. 김치. 먹을 거는 김치밖에 없어요. 저의 식품 창고. 요걸로 김치전 구워봅니다. 조금 들어가지고 세 통 넣어야 되나 생각하고 있어요. 신랑이 회사에서 이거를 받아왔어요. 이거 과메기인데 어떻게 먹지? 아, 왜 자꾸 타냐고. 다시 도전.
오, 성공. 성공! 적겠어. 먹어봐야 되겠다. 어? 음.
야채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미국에서 매운탕.
한 입 먹어봐. 먹고 얘기해.
이제 슬슬 준비해야죠. 집에 와인잔이 없어가지고 위스키잔으로. 이게 뭐야. 짠. 겁나 맛있어.
월마트에서 아무거나 샀거든요. 근데 좀 닝닝하긴 한데 맛있어요. Good choice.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의 눈바디. 살이 어떻게 점점 찌는 것 같죠? 아니, 쪘잖아. 토요일 아침에 환경.
오늘따라 머리가 되게
오늘의 아침은 불닭.
이렇게 밑으로 그어버려가지고.
여기 미국은 아이들도 그렇고 여- 어른들도 그렇고 삼, 사 년 살아도 영어 못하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노력하지 않으면 따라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쟤네들 일부러 영어 공부 좀 하라고 시키고 있어요. 근데 정말 이제 노출되어 있는 게 정말 중요하기는 한데 학교에서 노출이 되더라도 여기 이 지역은 한국 사람들이 정말 많아서 아이들도 한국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한국어로 대화하다 보니까 늘지가 않아요. 그래서 쟤네들도 지금 작은 애는 나이가 좀 어려서 괜찮은데 큰 애는 좀 급해가지고 영어 공부를 따로 시키고 있습니다.
공부도
이거는 칠 학년, 육, 칠 학년 문제집이에요. 그래서 모르는 단어, 제가 봐도 모르는 단어가 좀 있어가지고 얘네들한테는 되게 어려울 거예요. 얘는 삼, 사 학년 문제집입니다. 비교적 쉬워요.
응.
이거는 사, 오 학년.
아이 아이.
쟤네 공부할 동안 저는 이거 끓일 거예요.
다들 나 다들 나와 공부하지?
아니, 이거 끓이고 있는데 애가 말 걸어가지고 그냥 국물에다가 이거 다 부어버렸어요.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 그래도 두 개는 살았다. 살렸습니다. 그냥 졸여버렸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엄마 먹었어 안 먹었어?
이거 치즈 스틱인데 둘째가 해달라 해가지고 한번 구워볼게요. 저도 안 먹어본 거라 처음 먹어봅니다. 저는 또 마트 투어 하러 갑니다. 지금 이렇게 안 보이는 자체 모자이크. <laughs> 지금 집에 아들 친구들 왔거든요. 그래서 저 도망 나갑니다. <laughs> 도망 나가요. 아, 진짜 불편하다.
마트 투어까지는 아니고 그냥 한인마트 한번 갔다 올 거예요. 맛술이 떨어져서 그거 사러 갑니다. 한 개 더. 큰 거. 과감히 지나쳤었는데 미련이 남았어요. 사가야겠다. 오늘의 지출 이백십오. 음. 아. <laughs> 월마트 왔습니다. 집에 갔는데 아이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나왔어요. <laughs> 어, 불편해. 하늘 봐. 너무 멋있지 않아요? 하늘? 크리스마스. 애들 먹일 피자 사러 왔습니다. 어떤 게 나올까? 냉동이지만 제가 만들어줄 순 없어요, 지금. 이거 어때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진짜 집에 갑니다. 안 나올 거야. 그냥 십이 불. 냉동 피자 한 판에 십이 불인데 엄청 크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하나에 다 들어가는 게 없어서 이거 반 잘라가지고 두 판에다가 구울 거예요. 치즈는 좀 더 올려줬어요. 치즈가 별로 없어가지고. 요렇게.
살이 찌니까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운동하러 가야겠어요. 그냥 돼지 말고 근육 돼지 될게요. 스트레칭하고 이제 천국의 계단 하러 갑니다. 너무 힘들어요. 아, 진짜. 다 됐다. 이건 신랑, 신랑 도시락이고요. 애들 거 지금 점심에 먹을 거 한번 해보려고요. 한번 데쳐주겠습니다. 한번 헹궈줬어요. 다 해놨더만 애들이 배가 안 고프대요. 젠장.